여기 통신탑 세우는데 이 월요일 날부터 통신탑이 세워질 거예요. 그래서 헬기가 이 레미콘 운반을 해, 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레미콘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기 더 위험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, 이 아래 부분에 여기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자꾸 그래도 올라오고 그래서 여기 완전히 폐쇄시키는 길을 앞에 접근하지 말라고 프랑카드 만들어 놨는데 프랑카드 예, 현수막도 다 누가 다 찢어버리고 예, 줄 띄워놔도 소용없어 가지고 막 줄을 더 많이 띄워놨어요. 출입 이제 시키라고 출입 통제 이거 해놨으니까 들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업자분 만나서 얘기했는데 이 옆에 우회길을 만들어 가지고 다니게 시키려 했는데 너무 경사져 가지고 안전사고에 문제가 있어요. 그래 가지고 빨리 어떻게 해 가지고 이, 이 중앙으로 해 가지고 이 저쪽으로 넘어갈 수만 있게 빨리 나중 양옆으로는 완성을 나중에 시키고 여기 계단 놓고 여기 마루 깔아 가지고 이 중앙 관통을 빨리 시켜주기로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여기 이제 풀어준다고 할 때까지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소망탑 얼마만큼 진행됐는지도 더 추가로 보여드릴게요.